낚시만 오면은 안 좋아지는 날씨, 아주 불문율입니다. 불문율. <laughs> 자, 얕은 개울을 건너고, 우와, 바람을 피해서 아주 깊은 골로 들어갑니다. 아, 다 왔다. 이야, 아우, 무거워. 나갈 땐 좀 가벼우니까. 그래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바람 불고, 파라솔 펴놓고 이렇게. 와, 아, 무거워. 내려옵니다. 야, 바람이 그래도 안쪽으로 들어와도 그냥 바람 영향이 좀 있네. 아. 예, 안녕하십니까. 길낚시 유림TV 박성수입니다. 좀 한참 걸어서 꼴창 안으로 들어왔는데, 이제 뭐 보면은 약간 뭐 수로 같죠? 예, 여기 지금 저수지 상류입니다. 대형지 상류인데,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아까 처음 왔을 때보다 지금 녹조가 심하고 그럽니다. 이제 더 상류에서 바람의 방향과 상관없이요. 물론 이제 바람의 영향이 있어서 당연히 밀려오는 것도 있는데, 이 큰 이런 저수지들을 보면 이제 우리가 낚시하면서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는데, 낮 시간과 밤 시간에 이 물이 많이 돕니다. 우리 많이 돈다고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저 상류에서부터 이제 바람의 영향에 의해서 몰쳐 있던 남은 녹조, 이 상층부에 떠 있는 녹조 띠들이 이제 밤이 되면서 이 이제 물속 안에 물이 움직인다고 하죠. 이렇게 순환을 하듯이 물이 움직인단 말이에요. 그거랑 같이 이제 이렇게 슬슬 녹조, 뜬 녹조들이 계속 떠내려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어서, 저같이 지금 이렇게 일명 풍덩 채비도 지금 약간 그 물이 순환이 됨에 따라서 찌가 좀 이렇게, 마치 유속이 있어갖고 좀 떠내려간다. 예, 그렇게 좀, 그런 상황들이 나오는데, 이게 뭐 밤새 그럴 수도 있어요. 밤새 그럴 수도 있는데, 대부분 이제, 밤 시간이 어느 정도 좀 깊어지면서 이런 현상이 좀 없어지기 때문에, 예, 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낚시를 합니다. 예, 다만 좀 이 남아있는 이 뜬 녹조들이 좀, 미관상 참 좋아 보이지가 않죠. 예, 마치 좀 지저분해 보이고요. 예. <laughs> 바닥이 좀 요철이 심해가지고 여기가. 예. 아무래도 이제 가을 시즌에 이제 입성을 하다 보니까 뭐 기후적으로는 좀 뒤죽박죽하지만 그래도 뭐 절기상 완연한 가을이다 보니까요. 이 상류 꼴까지 타고 들어오는 붕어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바람의 영향을 그나마 조금 덜 받을 수 있는 이곳에 지금 걸어 들어왔습니다. 예. 기본 미끼는 뭐 지렁이부터 해서 뭐 상황에 따라서 뭐 브루텐을 댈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이제 지렁이만 사용을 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이렇게 던지면은 찌가 쭉 떠내려갔어요. 예. 마치 뭐 강에 유속이 심한 것처럼요. 예, 지금은 이제 좀 잠잠해졌습니다. 이게 이제 일시적인 거라서 계속 그러지 않으니까요. 예. 뭐 언제 또 이렇게 막 팍팍 생길지도 몰라. 요 최근에 뭐 비가 뭐 많은 강수량은 아니어도 비가 계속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이러다 보니까 비가 와서 물이 좀 차서 안정이 되는데 비가 와서 물이 차면 바로 또 물을 빼고 또 비가 와서 또 물이 차면 또 바로 빼고 계속 이렇게 수위 변동이 오름과 내림의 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안정이 되지가 않는 거죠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오름수위 새물 찬스는 보기 어렵고 뭐 저 지금 황토물들이 좀 밀고 내려오네요, 제가 보니까. 예, 근데 저게 뭐 조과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뭐 요것 때문에 뭐 조과가 좋다 안 좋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. 일단은 좀 올라올 수 있는 애들이 있으면 어떻게 한번 좋은 입질 한두 번 어떻게 좀 볼 수 있으려나, 예, 그렇게 그냥 좀 한번 편하게 낚시를 좀 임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테스트 삼아서 지렁이에요. 어차피 지렁이는 지금 계속 사용할 건데 일단은 많이는 안 끼고 한 대여섯 마리 정도, 네, 그렇게만 좀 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. 뭐야, 이건다. 우와, 우와, 오야, 어이구, 정말 그 힘을 쓴다 좀.
이야, 잉어 같은데? 발갱이? 아이고, 발갱이네. <laughs> 아이고, 참나. 네, 발갱이가 한 수 나왔습니다. 발갱이가. <laughs> 싹 빨고 들어가가지고, 이 녀석. <laughs> 1.7칸인데, 이야, 이놈, 노래도 좋다. 기분이 갑자기 좋아졌다. 또 나오니까, 낚시는 낚아야 제맛인데, 그래도 붕어가 나와야 좋은데, 여하튼 간에, 뭐 나왔으니까, 또 이제 외래어종이 있고, 또 대물터라고 불리는 곳이기 때문에, 아무래도 이제 오전 새벽 낚시가 좀 잘 될 거예요. 근데 이제 변수가 저 황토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일단은 밤낚시도 제가 할 겁니다, 오늘. 예, 밤낚시도 열심히 해볼 거예요. 하루 낚시하는 거니까. 예. 이야. 야. 야. 이거는 좀 메기가, 예, 쓸만합니다. 예, 아유, 이거 참. 그래도 뭐라도 나오니까, 예, 이거 바로바로 빨리 닫고. 아유, 참. 야, 뭐냐. 두 개 동시에 입질한다. 뭐냐, 뭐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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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와, 야, 야, 얘도 입질한다. 야. 아이고. 잉어냐, 붕어냐, 안 보인다. 어휴, 힘 왜 이렇게 써? 파라솔 때문에. 야. 아유, 잉어들이 이렇게 나오냐. 잉어입니다, 잉어. 야, 붕어가 나와야 되는데 붕어 빼고 다 나오네요. <laughs> 동시에 다 입질을 했는데 가만히 있어.
우리 발갱이들이 입질을 아주 이쁘게 잘해주죠. 아, 또 이거 같은데? 아이고, 메기네. 야, 으이샤. 붕어만 빼고 다 나오네. <laughs> 메기, 잉어, 메기, 잉어 번갈아 가면서 그냥. 야, 이게 좀 손님 고기 잡어들 입질이 좀 심하고, 예. 빙풀 무렵부터 해가지고 좀 입질이 좀, 상황이 좀 변화가 돼서 좀 좋을 줄, 좀 기대를 하고 낚시를 했는데, 예, 아무래도 이제, 이번 낚시는 또 여정을 여기서 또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룻밤을 꼬박 세우면서 원래 이제 밤 낚시가 좀 잘 되지 않는 곳이긴 한데, 예, 그래도 한번 좀 이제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한번 또 한번 하룻밤을 지새워 봤습니다. 예, 좋은 입질을 못 봤네요. 예, 붕어만 빼고 다양한 손님 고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지금 잠깐 소강 상태로 조금 살짝 그쳤는데, 지금을 또 해가지고 빨리 정리를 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이제 걸어서 또 한참 나가야 되니까. 예. 아이고, 찌를 아주 그냥 미사일처럼 쭉쭉 올렸다 내렸다, 예, 갖고 노는데, 빨리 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붕어가 있어서 좀 익사이팅한 어떤 그런 멋진 그림이 연출됐으면 좋았는데, 예, 저도 좀 많이 아쉽네요. 예, <laughs> 여기서 마무리하고, 예, 또 서둘러서 또 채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지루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한가위 연휴도 또 즐겁게 보내시고 가족분들과 또 행복하게 좋은 또 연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야, 와, 피곤하다, 피곤해. 아이고, 피곤해.